자발적 참여로 운영하는 전국 천사 무료급식소. 정기회원 가입 한 달 만 원, 하루 단돈 삼백삼십 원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절망하는 독거노인의 눈물을 닦아줄
오 년째 내전이 계속되는 나라 예멘에서는 라시
방역 체계 내에서 발견되거나 발생해서 적극적인 확진자 내에서 그, 그 이 차 감염 어, 추정되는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역
네, 이십 번에서 이십삼 번까지 환자들의 정확
퇴원할 것이라는 전망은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신종 감염병에
가 먼저 잡을 수 있는 손 누가 내밀어줄 수 있을까요?
함께하는 번호 공팔공 공칠육 천사.
하나의 손으로는 할 수 없는
해외 여행력을 꼭 알려주세요.
오, 오, 오. 켜라, 켜라.
우리 만두 이름 짓기로 했어. 응? 만두 이름 짓기로 했어.
뭔 만두?
우리 만두. 속 보이는 만두로. <laughs> 속 보이는 만두. <laughs> 어때?
속 보이는 만두?
어. 속이 보이니까 속 보이는 만두.
어, 맞아.
따라, 어, 두 개, 두 개.
예, 예, 예.
건조가 빨리 안 돼서.
숲속 콤부차 라이브로 가족까지 채워가세요. 착한 가격, 착한 관리, 숲속가게 구기 가마니.
있도록 월 만 원을 후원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후원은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긴급 식량이 되고 한 가족의 양식이 되어 이들을 굶주림에서 벗어나
후원 문의 일팔공공
어디 뭐냐 뭐 뭐라 그러죠? 유튜버 뭐 뭐 뭐라 그러죠?
주안시 앞잡이 서울 생활권에 송추역의 풍부한 개발 비전까지 변
대책위 김강립 본부장, 부본부장. 오늘 밤 파견하는 방안을 최종 조율 중이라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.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귀국하고 싶다는 일본인은 약 백사십 명이며 중국 국적.
필요한 실무적인 준비들을 하고 있고 아마 이 일요일 확대 회의에서
반반 하나만 담아주세요.
반반 하나? 이게 좀
있습니다. 왜 한 판에 언니만 더 먹으면 내 건데? 저희 계산 좀.
공간 이동자가 생겼다.
바지락.